네, 창원 영상이 하나 더 남아 있었네. 내가 이제 창원 가기 전에 인스타 스토리로, 그러니까 이런 지방 가기 전에는 내가 한 번씩 물어보지. 그 맛집 추천 좀 해달라. 그래서 디엠으로 추천을 받았는데 정확히 아이디는 내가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그 본인이 예전에 나 부산 모리를 추천해줬던 사람이래. 그러면서 여기를 추천해줬으니까 가봐야지. 모리를 너무 만족했었잖아. 여기는 이제 이름이 플러스 삼십삼이라고 프렌치 레스토랑. 이 플러스 삼십삼이 그 프랑스 국가 코드래. 내가 뭐 그 구라파 그 불란서에다가 전화 걸 일이 없었어가지고 내가 몰랐네. 아무튼 그 추천해준 친구가 이 메뉴도 추천을 해줬어요. 혼자 가서 오리 스테이크랑 저 딱새우 파스타를 먹어라 했는데 이제 창원에 다른 친구가 있었어가지고 걔를 불러서 같이 먹느라 좀 몇 개 더 주문을 했지. 뭐 메뉴가 엄청나게 다양하진 않으니까 그냥 참고하고, 그 프랑스에서 요리 그 유학을 좀 하셨나봐. 이제 식전에 빵이 나오는데 사실 빵은 그냥 그랬거든. 근데 내가 이 가격대에서는 좀 놀랐던 게 이 버터. 아니 물론 여기가 뭐 엄청 그 싸구려라는 건 아니지만 비싸진 않잖아. 뭐 파인한 그런 곳은 아니니까. 그래가지고 이 캐주얼한 데인데 저 버터가, 아 버터 맛을 떠나서 내가 원래 그거 엄청 싫어하거든. 버터 잘 안 발리는 거. 그 딱딱하고 차가워가지고. 근데 여기는 이 버터 상태가 아주 좋아가지고 저 빵 맛이 조금 별로였던 거는 그냥 상쇄하고도 남았다. 그러니까 한 손으로 이렇게 빵 뜯어가지고 저 버터 이렇게 찍어 바를 때 이렇게 잘 발리면 기분이 좋거든요. 혹시라도 그 캐주얼한 식당 운영하는 분들 있으면은 뭐 비싼 버터를 쓰진 못해도 이렇게 온도는 좀 맞춰달라고.
드리면서 메뉴 설명 간단히 도와드려도 괜찮을까요?
네. 네.
네, 우선 저희 초당 옥수수 스프 위에는 초당 옥수수랑 크루통, 베이컨을 올려놨어요. 이거는 스푼으로 속까지 잘 섞어서 드시면 되실 것 같아요.
네.
빵 바구니 채워드릴까요?
감사합니다. 네. 요거는 아까 메뉴에 정규 메뉴가 아니라 seasonal 메뉴인지 포스트잇으로 붙어있던 거, 그런 것도 안 시키고 못 참지. 이게 메뉴 설명해 보면은 그 닭육수랑 뭐 양파 이런 게 들어갔다 그래서 약간 French onion soup 같은 느낌이 날려나 싶었어. 그러니까 좀 더 savory한 맛이 강할 줄 알았는데 어? 단짠 조화가 되게 그 밸런스가 잘 맞아. 초당 옥수수로 뭘 해도 맛있나 싶기도 하고.
우선 저희 딱새우 파스타는 딱새우 머리와 내장을 갈아서 만든 비스크 소스를 사용했고요. 이 위에는 딱새우가 제주산 딱새우를 올려놨어요. 또 옆에 보이시는 이 초록색 오일은 쪽파 오일이거든요. 이거 포크로 잘 섞어서 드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식사 맛있게 하세요.
감사합니다. 이 파스타도 추천받은 메뉴. 그러니까 이걸 먹으면서 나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어 여기 되게 좀 똑똑하게 음식 만든다 하는 생각을 했거든. 그러니까 음식 맛이 너무 authentic해도 그 소비층이 너무 확 줄어든단 말이야, 그 비율이. 그러니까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인구 자체가 워낙 많으니까 좀 그 niche market 공략하듯이 좀 줄여서 난 이런 거 추구하고 싶다 해도 되겠지만, 일단 인구 수 자체가 차이가 좀 너무 심하잖아, 창원이랑 서울은. 그러니까 창원 같은 데서 진짜 본인이 할 수 있는 하고 싶은 거를 다 했다가는 그 소비층이 너무 적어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뭐 창원 사람들이 입맛을 뭐 무시하거나 이게 아니고 진짜 그냥 숫자로. 그래서 이게 왜 똑똑하냐면은 그 비스크, 그러니까 갑각류 향이 안 나는 게 아니야. 근데 과하지 않아. 그리고 매콤한 맛이 꽤나 강해. 그러니까 이거는 뭐 누가 먹어도 아 이게 어떻게 비스크야 할 수는 없는 정도인데 또 매운맛 저런 것 때문에 어 자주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맛. 나는 원래 캐주얼한 음식도 되게 즐겨 먹어. 자주. 나는 원래 배달 음식 이런 거 엄청 많이 먹거든. 그럴 때마다 딱 하나 아쉬운 거는 파스타 면이 조금 더 고급이었으면 좋겠다 싶은 거.
네, 우선 저희 오리 스테이크 아래에 있는 건 감자 퓨레이고요. 옆에 보시는 구운 양파랑 구운 감자, 씨겨자랑 부추 페스토랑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되세요.
네.
또 이건 오렌지랑 오리뼈를 졸여서 만든 소스인데 뿌려드려도 괜찮을까요?
네네.
네. 또 저희 스테이크는 썰어 두고 드시는 것보단 드실 때마다 썰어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
네.
식사 맛있게 하세요.
감사합니다.
요게 이제 제일 먼저 추천받은 오리 스테이크인데 요거는 어떤 느낌이었냐면은, 그러니까 여기가 그냥 지방에서 만난 약간 캐주얼한 프렌치 레스토랑이잖아. 그런 거 치고는 완성도가 되게 높아. 그러니까 내가 예전에 그 빈호에서 느꼈던 그런 느낌. 물론 빈호보다는 완성도가 조금 떨어지지. 그래도 창원에서 이 정도 완성도면 경쟁력이 좀 있는 편 아닐까 하는 생각은 있지.
우선 저희 뿔레는 닭 다리살 스테이크인데요. 이 위에는 아몬드랑 할라피뇨, 깻잎이 올라가 있어요. 또 옆에 보이시는 야채는 숯불에 구운 로메인 샐러드인데 닭이랑 같이 드시면 되실 것 같고요. 또 마지막으로 저희 크림 소스 부어드릴 건데 혹시 느끼하시면 옆에 보시는 부추 페스토랑 같이 드시면 되실 것 같아요.
네. 네.
식사 맛있게 하세요.
감사합니다.
추천받은 거 말고 뭘 더 시킬까 하다가 역시 프로틴으로. 아예 상관없는 얘기긴 한데 내가 어딜 가나 좀 그 원정, 헬스장 원정 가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. 근데 창원이 헬스장 되게 잘 돼 있더라. 그 빅스짐이 아주 브랜치별로 다 머신 구성이 아주 좋아. 그래서 운동하고 먹는 거라서 프로틴을 하나 더 시켰다고.
우선 저희 티라미수 아래에는 쿠키 크럼블이 깔려 있고요. 그 위에는 감자 무스랑 코코아 파우더가 뿌려져 있어요.
음.
또 마지막으로 이거 트러플 오일 뿌려드리는데 괜찮을까요?
네.
또 이거는 스푼으로 섞어 드시지 마시고 한 번에 푹 떠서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.
난 이거 메뉴 이름 보고 트러플 감자 티라미수라 그래서 형태만 티라미수고 정작 맛은, 그러니까 감자 무스랑 트러플 오일로 맛을 냈겠구나 생각했는데 어, 의외로 그냥 티라미수 맛도 있더라고. 아까 그 초당옥수수 냉스프처럼 나름 좀 밸런스가 있어. 그리고 이런 서비스 같은 것도 그 가격대보다는 조금 위지. 아까 그 버터처럼. 그래서 그놈의 가격대가 뭐 얼마냐. 그러니까 다 합치면은 어 그래도 좀 나오긴 했어. 근데 저 스프 뭐 티라미수 이런 거 가격 봐봐. 육천 원이야. 그리고 저 육류 메인이 두 종류인데 저런 거 가격이 뭐 이삼만 원대잖아. 원래 이 동네는 그 파스타 가격이 저 정도, 저거보다 더 비싸지. 그래서 이 창원 사람들의 그 물리적인 접근성이나 뭐 가격이나 이런 거 생각하면은 뭐 추천할 만 했다고 나는 생각해. 뭐 예전에 추천했던 그 모리만큼 서울에 갖다 놔도 안 밀린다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, 뭐 내가 창원에서 식당을 뭐 엄청나게 많이 가본 건 아니지만 그때 디엠으로 막 추천이 막 오잖아. 근데 다수의 창원 사람들이 어, 그런 거 없다 <laughs> 그런 의견이 되게 많았단 말이야. 그런 걸로 미루어 보건대 어, 이 정도면은 그래도 좀 경쟁력이 있는 편이 아니었겠냐 싶은 거지. 끝!